방송 시작합니다. 일단은 채팅 테스트. 채팅을 시험해보고 목소리 잘 들어오고 괜찮네요. 아주 좋네요. 아주. 오늘 아침에 떠들 거는 살이 왜 찌는지 한번 알아봤거든요. 살이 찐다는 게 녹화되고 있네. 오케이. 살이 찐다는 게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그게 저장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만히 있는다고 찌는 게 아니라 음식 다양하게 있겠죠. 먹고 먹은 게 이제 흡수되고 그리고 그게 이제 지방으로 축적, 지방으로 되는 건데 결국엔 지방이잖아요. 그죠? 이게 그냥 뭐 단백질이나 근육으로 된다고 하면은 살이 찐다고 얘기는 살이 찌는 거랑 우리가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거랑 좀 다르죠. 비만? 비만으로 한번 해볼까? 비만. 비만. 지방으로 되니까. 보면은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이렇게 대표적인 세 개의 영양소가 있는데 지방이 제일 높죠. 그리고 탄수화물, 그리고 단백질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들의 식사, 평소에 우리가 먹는 식사는 탄수화물이 좀 주로 이루어져 있죠. 밥 같은 거, 그죠? 밥, 빵, 면, 탄수화물. 그 외에 뭐 고기, 국물, 단백질, 거기에 뭐 기름 살짝 둥둥 떠다니는 뭐 지방 이런 것들, 뭐 재료 같은 거 볶을 때 쓰는 뭐 그런 기름 같은 거, 고기에서 우러나오는 기름 이런 것들. 탄수화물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이제 지방 내지는 단백질인 건데, 이게 먹는 양이 중요한 것도 있지만요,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있대요. 어떤 걸 먹는지가 너무 중요하대요. 열량의 문제가 아니다. 네, 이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열량이 문제가 아니다. 우리가 음식 먹을 때 칼로리가 얼만지 막 확인을 하잖아요. 칼로리 파악을 막 하잖아요. 일반적으로. 근데 칼로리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겁니다. 많이 먹으면은 살이 찌는 건 맞는데, 많이 먹는다고 해서 무조건 그만큼 살이 찌느냐, 그게 아니래요. 똑같은 열량을 먹어도 영양소의 종류에 따라서 다르대요. 뭐지? 영양소가 우리 몸에 작용하는 게 좀 다른가? 방식이? 이 셋 중에 뭐 또 다른 것도 있을 수 있죠. 이 셋 중에 그럼 뭐 때문에 살이 찌는가 우리가? 먹고 흡수되고 지방으로 되는 게 우리가 좀 대표적으로 알고 있는 것이 장에서 혈관 타고 간으로 가서, 네, 혈관 타고 근육으로 가는데, 근육이 에너지로 가득 차버렸다 하면 이제 여기서 지방이 쌓인다. 이제 보통 이런 식으로 알고 있잖아요, 우리가. 그러면은 이건데, 이 과정에서 인슐린이라는 게 작용을 한다는 거죠. 인슐린. 이게 핵심이라고 합니다. 이게 살, 핵심. 인슐린이 핵심이다. 그래서 하는 소리가 뭐냐면, 우리 그 열량을 좀 낮추려고 열량의 문제? 열량의 문제만은 아니다. 이렇게 해야겠어요. 인슐린을 낮추려고, 다시 얘기할게요. 열량을 낮추려고 우리가 제로 식품 좀 많이 찾잖아요. 설탕 안 들어간 거. 제로 슈가 제품, 음료수, 탄산음료들이 좀 대표적이죠. 뭐 아이스크림 먹고 싶은데 거기에 또 제로 슈가 같은 거 찾는 분들이 있고. 근데 그게 이제 열량은 줄여줄 수 있지만 인슐린까지 조절이 긍정적으로 이루어지느냐, 잘 이루어지느냐, 그건 아니래요. 오히려 이제 거기에 활용되는 게 이제 합성 감미료죠. 합성 감미료. 이 합성 감미료가 인슐린의 민감성을 떨어뜨린답니다. 이 인슐린 민감성도 좀 헷갈릴 수 있는데요. 인슐린 민감성이라고 표현하더라고요. 민감도가 높다고 하면은 조금만 먹어도 충분히 우리가 당을 느낀다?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요. 지금도 헷갈리는데 이게 그래요. 인슐린이 이제 조금만 나와도 조절이 된다는 거죠. 조금만 나와도. 우리 몸에서 충분하다 생각하고, 조금만 먹어도가 아니다. 조금만, 다시 얘기할게요. 제가 왜 헷갈렸는지 알았어. 인슐린이 소량 분비된다. 우리 몸이 이제 민감하니까 인슐린을 많이 분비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적당히 괜찮다. 민감도가 낮다. 이게 문제예요. 이게 인슐린 분비가 과다하게 된다. 너무 우리 몸에 많은 인슐린이 분비가 된대요. 그러면 이제 어떤 상황이 발생하냐 하면, 인슐린은 그 혈관에 있는 에너지를 근육에 넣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하거든요. 우리 몸 구석구석이 다 근육이잖아요. 근육. 거기 계속 에너지를 넣는 거예요. 에너지. 민감도가 낮은 사람들은 인슐린이 많이 많이 분비가 돼가지고 계속 근육에 쑤셔 넣는 거예요. 계속. 근육에 계속 넣으니까 이제 어느 정도 쌓이면은 덜 들어가거나 하면 되는데 쌓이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꾸겨 넣으니까 어때요? 뭐 예를 들어 창고라고 해볼까요? 창고. 창고에 물품이 가득해. 그러면은 이제 마당에 쌓여. 네. 이게 이제 지방이라는 거죠. 살찌는 거. 이거래요. 살찌는 게 이거래요. 결국에는 높은 열량의 고열량의 음식을 먹어도 인슐린 민감성에 따라서 우리가 살이 더 찌고 덜 찌고가 있다라는 거죠. 뭐 체질이라고 얘기하잖아요. 체질. 체질이라고 하는 게 너무 좀 와닿지가 않아서 찾아본 건데 인슐린 민감도에 대해서 또 설명을 해줘가지고 찾아봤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냐? 인슐린 민감성을 높여주는 그런 식사를 해주면 되겠죠. 우리 몸에서 계속 막 인슐린을 분비하게끔 하면 안 되겠죠. 그게 이제 지방, 단백질, 탄수화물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합니다. 지방과 단백질을 비슷하다 생각할지라도 탄수화물이 압도적이에요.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결국에는 비만은 뭐가 문제냐? 탄수화물, 탄수화물. 가장 이상적인 식사는 단백질 함량이 높고 그 다음에 지방이 따라가 주면서 탄수화물은 뭐 곁들이는 식으로다가 섬유질 섭취해가지고 우리 이제 뭐 장 건강을 좀 원활하게 해주는 그런 식의 식단이 가장 가장 좋다라는 겁니다. 해결, 네, 해결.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순서로 어, 순서로 식사량을 조절한다. 고기를 먹어주는 게 좋다 하더라고요. 고기.
게다가 고기는 또 소화 흡수하는 게 탄수화물이랑 좀 다르대요. 천천히 흡수된답니다. 천천히, 천천히 흡수되고 에너지, 그 소화하는 과정에서도 에너지가 필요하고 여러모로 좋대요. 근데 뭐 비용적인 부분도 있겠죠. 우리가 비용적인 부분. 아무래도 이제 곡물 쪽이 좀 더 저렴하니까 그나마 좀 다행스러운 거는 과거 대비해 가지고 이제 공정들이 많이 간소화되고 또 대량 생산이 만들어져 있잖아요. 뭐 닭가슴살이라던가 그런 것들 뭐 많죠. 요즘에 뭐 닭다리만 팔고 뭐 닭 날개만 팔고 뭐 그러다 보니까 이제 닭가슴도 따로 나올 수 있고 무조건 한 마리 통째로 사고 팔고 하는 게 아니라 뭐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그런 선택을 할 수 있는 참 좋은 시대인 것 같아요. 결국 이거랍니다. 살이 왜 찌는지에 대해서 중요한 거는 열량뿐만 아니라 인슐린에 대해서 우리가 꼭 생각을 해봐야 된다. 조금 먹는다고 뭐 조금 먹을 수 있으면 너무 좋겠죠. 근데 그게 쉽지가 않잖아요. <laughs> 평소에 먹는 거에 비해서 충분히 좀 먹어줘야 되잖아요. 우리가 어느 정도 좀 식사량을 채우고자 했을 때 먹는 부분에 있어서 비만을 예방하려면 탄수화물 위주의 식사를 줄이고 특히나 열량을 줄이기 위해서 인공 감미료가 들어간 음식을 먹게 되면 열량에 대해선 해결책일지 몰라도 인슐린에 대해서는 실패한 전략이다 라는 겁니다. 예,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겠네요. 열량을 줄이기 위해 인공 감미료를 섭취하는 것은 실패한 전략이다. <laughs> 어쩌다 보니까 결론이 이렇게 나와버렸네. 인공 감미료, 합성 감미료, 그거. 단백질, 지방, 탄수화물, 합성? 합성이라고 할까요? 합성 감미료를 섭취하는 것은. 그리고 제 참고에, 오케이. 이런 식으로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 한번 쇼츠 정리를 해서 만들어 보죠.